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사순절 잘 지내고 계신가요? 사순절은 저를 위해서, 여러분과 온 인류를 위해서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지신 그 은혜를 묵상하는 기간 아니겠습니까? 지금은 그 가운데서도 목요일 우린 고난주간 한복판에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사순절을 잘 보낼 수 있을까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팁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것은 주님이 말씀하신 것과 주님이 행하신 것을 묵상하는 일이죠. 예수님은 삼 년 동안 많은 말씀을 하셨지만 특별히 한 주간을 남겨놓고 폭발적인 말씀을 하셨습니다. 폭포수처럼 하시고 싶은 아껴둔 말씀을 쏟아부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를 타고 들어오신 종려주일 이후에 하신 말씀들을 여러분 성경 찾으면서 하나하나 묵상하시면 깜짝 놀랄 만한 메시지들이 숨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여러분들이 함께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한 두 번째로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무슨 말씀을 하셨을까? 그 극한 고통 속에서 주님이 하신 말씀 하나하나는 굉장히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아, 오늘 밤에 너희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라는 말씀을 필두로 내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위탁하신다고 하는 이 일곱 마디, 한마디 한마디 묵상하시면 가슴이 저며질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세 번째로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사회적 거리를 두고 있는 이 때인데 여러분들은 영적인 독서를 하면서 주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좀 더 깊이 묵상하시면 이 사순절에 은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사순절을 잘 보내셔서 주님과 더불어 하나가 되는 복된 은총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